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3장 9절로 13절 말씀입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함께 읽습니다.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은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형제들을 향한 또 간구와 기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로부터 이 믿음의 기쁜 소식을 이 디모데로부터 들은 이 바울은 자신이 받은 그 위로를 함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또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형제들을 위해서 이 바울이 할 수 있었던 큰 믿음의 행위였고 우리는 이것이 도고 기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본문의 내용은 바울이 데살로니가 형제들, 그 믿음의 형제들을 향한 도고 기도의 내용입니다. 9절이 이렇게 그가 말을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와 간구, 그것의 출발은 감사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그 믿음의 소식을 듣고서 그 마음 가운데 위로가 충만하였고, 그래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그 마음에 어떠한 것들을 구하기 전에 이미 그 마음 가운데 감사함이 충만했던 걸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 형제들이 이 박해와 환난 중에서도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으로 인해서 바울이 지금 기뻐함으로 충만한 상태임을 지금 확인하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누구에게 지금 감사의 표현을 드리고자 하냐면 하나님께 감사의 표현을 드립니다. 내가 복음을 전한 그 누구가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 드리고 있는 장면이 바로 이 바울의 이 장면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복음을 계속해서 듣고 계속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자신이 그들에게 또한 큰 선물을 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겼고, 그 주고 싶은 그 마음의 선물이 바로 그들을 향한 기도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신자로서 살아가면서 서로를 향해서 정말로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기도라고 인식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저희들이 항상 먼저 돌아보길 원합니다. 저 사람이, 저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것으로 인해서 나는 정말 이 교회 안에서 기쁨이 가득한지, 아니면 또 다른 곳으로 내가 기쁨을 찾으려고 하는지, 내 마음가에 있는 감사의 동기가 무엇으로 인한 것인지, 주께서 이 땅에 주시는 세상의 것들로 인한 감사로 충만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속한 교회, 내가 속한 가정, 내가 있는 그곳에 내가 전한 그 복음으로 인해서 정말 그 사람의 복음에 합한 모습으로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곳으로 인해서 내 마음의 기쁨이 충만하여 하나님께 그들을 향한 도고 기도를 드리고 있는지, 그것을 저희들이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분명히 바울은 복음의 전파자로 살아가면서 이 마음이 충만했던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과 그 존귀를 올려드리고자 하는 감사한 마음으로 또다시 하나님께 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인 기도를 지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에서 이 감사가 바울에게서는 항상 그 마음 가운데 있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빌립보 4장 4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미 감사할 제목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당연히 바울은 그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서, 믿음의 형제들을 향하여서 구할 것을 구하기 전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이 권면을 먼저 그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그 후반절에도 동일한 권면을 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기도의 제목에 앞서서, 간구에 앞서서 항상 신자들의 마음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 그리고 있는 것은 바로 믿음으로 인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감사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 감사의 마음으로 있을 때 사탄 마귀가 틈타지 않습니다.
감사함이 없을 때는 분명 내 마음 가운데 부족함을 느끼고 있는 것이고, 감사함이 없을 때에는 내가 무엇인가 더 필요한 것이 크다는 것을 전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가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로 이미 자족하고 있고 만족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내가 이미 그 은혜를 충만히 느끼고 있다면, 그리고 그 은혜를 누리고 있다면 이미 그 사람은 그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감사를 충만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께를 향하여서 간구할 때 감사함으로 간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이러한 모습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서의 기도를 할 수 있는 이 첫 출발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내 마음 가운데 더 필요한 것을 충족시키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상태에서의 간구가 아닌, 이미 주께서 내게 모든 것을 넘치도록 해주셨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여 주실 것임을 믿는 믿음 안에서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내용으로 할 수 있는 간구, 그 간구를 지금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또 예수께서 친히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 말씀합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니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주께서는 이 땅에 오시면서 계속해서 자신의 뜻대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그의 마음과 하시기로 이미 마음 가운데 감사를 충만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십자가를 앞두고 이제 마지막 그의 생애를 정말 귀한 공생애의 그 마지막을 달려가실 때 주께서 이렇게 주 앞에서 아버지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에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의 마음 가운데 불평, 불만, 또는 부족함이 없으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항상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그 내용의 기도, 그 간구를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어떠한 기도와 간구를 주 앞에 올려드리고 있습니까? 내 마음의 상태는 지금 어떤 마음의 상태입니까?
내 마음이 불안하고 내 마음이 이 땅 가운데 있는 것을 더 충족되어야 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로 인한 감사가 부족하기 때문에 나의 기도, 나의 간구의 내용은 주께서 온전히 기뻐하시는 내용으로의 간구가 아닌 이 땅의 것들을 향한 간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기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다시피 기뻐하시는 기도는 아닌 것을 우리는 압니다. 바울이 이런 마음으로 10절에 이렇게 다시 이어서 말합니다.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지금 바울은 자신에게 기쁨을 주었던, 자신에게 위로를 주었던 저들을 위해서 주야로 심히 간구했다라고 말합니다. 밤에도 간구하였고 기도하였고 도고기도하였고 낮에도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며 도고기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들을 떠올리면서 생각날 때마다 저들을 위하여 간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단순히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저 형제 자매가 주님 안에서 믿음 생활 잘 하게 해주세요 라고, 그리고 자신의 생활을 다시 시작하는 이런 간단한 잠깐의 기도의 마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참 이런 표현들이 우리 가운데 큰 도전을 줍니다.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도대체 바울은 얼마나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살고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역사하셔서 저 데살로니가 형제들이 복음으로 인하여서 자신에게 위로를 주는 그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시 주야로 저들을 향하여서 심히 간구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정도로 어떻게 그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까? 우리들은 조금만 우리 성도 안에서, 교회 안에서 누군가의 믿음에 있는 그 모습을 볼 때 위로와 안식을 받고 저들로부터 그 믿음의 모습으로 대접받고 싶고 또 영광을 받고 싶고 섬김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크게 생길진데, 바울은 그들을 향한 그 믿음의 마음을 보면서 오히려 더욱더 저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게 해달라고 심히 간구하였다라고 지금 성경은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이토록 심히 간구하고자 하는 그 대상은 누구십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이 마음을 여러분들에게 주셔서 심히 간구하게 하도록 하십니까?
이 심히 간구하였던 표현이, 이 배경은 성경에서 매우 급하고 또 꼭 필요한 간절한 상황에서 나왔던 이 표현이 심히 간구하였다는 표현입니다. 마태복음 9장 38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예수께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라고 할 때의 그 간절함이 이 심히 간구하였다는 마음에 담긴 그 마음입니다. 누가복음 5장 12절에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명의 나병 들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예수를 보고 구하여 이릅니다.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나병에 걸린 사람이 예수께 향하여서 나와서 나를 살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던 그 마음의 간구, 그것이 지금 심히 간구하였다는 이 배경에서의 단어입니다. 누가복음 9장 38절 이하에서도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외칩니다. 이는 내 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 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그때 이 아버지가 예수께 말하기를 선생님 청컨대라는 단어를 씁니다. 지금 다시금 돌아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구하는 것은 바울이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하여서 심히 간구하였다라고 할 때 이 단어가 저들 향한 바울의 간절한 마음임을 성령께서 이 바울에게 주시는 특별한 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 기도를 하고 앞으로도 기도 생활을 할 것인데 이 마음이 성령 안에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음으로 서로를 위하여서 심히 간구하는 그 마음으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때 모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역사가 지금까지도 일어났지만 앞으로도 우리 교회 가운데 계속해서 일어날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모습으로 계속해서 주를 위해서 살아갔고 그러한 모습이 이 모습 가운데 얼마나 특별한 모습으로 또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를 그가 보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기를 저들에게 향하여서 저들이 필요한 것, 믿음이 부족한 것을 위해 또한 보충하기를 위하여 간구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간구의 내용이 있었는데 그 간구의 내용은 얼굴을 보고 싶고, 그래서 그들의 모습을 빨리 보고 싶고, 성도의 교제를 더 하고 싶고, 또한 그들에게 만나서 그들의 믿음에 부족한 것을 더 보충하게 하려 한다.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들의 믿음이 지금 연약해져 있다거나 이들의 믿음이 지금 풍전등화처럼 흔들려서 곧이라도 믿음의 길을 떠나려 보려 한다거나라는 것이 아닌 것을 우리는 방금 전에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지금 말하는 그들의 믿음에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는 것은 바울은 지금 그들에게 계속해서 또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싶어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그 복음을 지금 저들이 또한 기꺼이 받고 싶어 한다는 전제에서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어떤 복음을 전합니까? 사도행전 28장 30절에 바울이 전했던 그 내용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 성경의 그 아름다운 모든 복된 좋은 소식, 영생의 모든 복된 좋은 소식을 믿음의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하여서 더 많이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싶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을 향한 도구 기도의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 저들이 지금도 신앙 안에서 복음을 깊이 알고 잘 알고 있지만 더 깊이 주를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들이 믿음 가운데 여러 핍박과 여러 아픔 가운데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주님, 저들이 계속해서 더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를 알고서 이 땅 가운데 평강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를 더 깊이 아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렇게 계속해서 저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갔던 사람들, 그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계속해서 복음을 향하여서 마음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이 기도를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을 위해서 할 수가 있었습니다. 슬퍼하는 마음으로 기도했던 것이 아니고 저들이 정말로 더욱더 믿음 안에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음을 알기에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도구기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또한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복음을 전하셨는데 그 복음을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너무나도 신기한 사건입니다.
복음을 전하였는데, 진리를 전하였는데, 생명을 전하였는데, 그리고 그 전하는 자가 예수님 바로 그분이시고 메시아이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이 전한 복음을 거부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종교 지도자들, 외식하는 그 종교 지도자들을 심각하게 책망하시며 나무라셨습니다. 저들 향해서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실상의 마음이 완고하고 교만하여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저 외식하는 거짓 종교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예수께서는 심각하게 그들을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책망하시며 비난하셨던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무슨 말을 하더라도 예수님 자체를 거부하였고 예수님의 말씀을 도무지 받아들이려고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알듯이 그들은 악한 마음을 함께 모아서 생명의 복음을 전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 하였고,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는 것으로 그들은 오히려 즐거워하였다는 걸 성경을 통해서 기록을 받게 됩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러한 완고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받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또 매일의 묵상 가운데 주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일 때 바울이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하여서 간절한 마음으로 심히 간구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저들이 바울이 말했을 때 바울은 저들이 나의 말을 저들이 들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서 전하였던 것처럼, 그래서 저들의 믿음이 부족한 것을 더 채우고자 하는 마음이 컸던 것처럼 주께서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계속해서 전해주실 때 여러분들의 마음이 성령에서 활짝 열려서 더 많이 주께서 더 많은 걸 주시기를 기뻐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우리 마음 계속해서 부드럽게 열린 마음으로 계속 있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이 새 예배당을 통해서 계속해서 복음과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전해주실 때 우리 마음이 계속해서 열려서 더 기뻐하시는 주의 사람들로 변화되어가는 그 역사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주께서 12절과 13절에 말합니다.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같이, 아가페 사랑함같이 너희도 피차간에 서로서로 모든 사람, 여기서 모든 사람 이제는 불신자까지 포함하는, 이방인까지 포함하는 모든 사람입니다. 그 사람에 대한 아가페 사랑이 더욱 많아지게 하고 넘치게 하사 풍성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저 여러분들의 기도의 간구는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는 기도의 간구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전능하신 주께서 각 사람의 성령 안에서 역사하여 주시사 부디 저들로 하여금 성령의 강한 역사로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게 하셔서 저들이 변화받게 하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라는 기도가 서로를 위한 도구 기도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서로를 향해서 저 사람이 왜 변하지 않았냐고, 왜 나한테 나를 섬기지 않느냐고, 왜 나한테 모든 것을 더 주지 않느냐고 불평불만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자의 변화는 오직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의 역사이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주님, 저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받게 하옵소서. 주님, 저들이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변화받게 하옵소서. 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함께 의로운 신부로서 주께 드려지게 하옵소서라는 하나님의 전권적인 은혜의 역사를 서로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로 저희 여러분들이 주께서 기뻐하시는 도구 기도로 이 한날을 살아가면서 또한 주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신자의 삶을 모두가 살아가면서 그렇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늘 주님과 동행하며 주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로 서로에서 도구 기도하는 귀한 이 공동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